이 책의 주제는 어떤 상황에서든 특히나 저같이 다문화 가정을 이룬 국제결혼, 어떤 결혼 생활에서도 나 자신을 잃지 않고 정체성을 가지고 나답게 멋지고 당당하게 살자입니다. 제가 일 장에서부터 육 장까지 서른네 꼭지를 읽어드릴 건데 어느 장을 읽든지 상관은 없어요. 어느 꼭지를 읽든지 어떤 시간 순서대로 한 게 아니고 가령 예를 들어서 일 장에서는 제가 이십 대 때 한국을 나가면서부터 결혼을 하게 된 얘기를 했는데 이 꼭지에서는 벌써 이혼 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떤 독자들은 아, 이게 뭐야, 갑자기 결혼했다 했는데 이혼이야? 이러고 좀 의아해할 수 있겠지만 저는 의도적으로 그렇게 배열을 했어요. 그래서 꽤 긴장감을 가지고 아마 읽게 될 거고 더욱더 지루함은 없을 겁니다. 쉽게 읽혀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책의 책을 없이 들을 수 있도록 읽어드리겠습니다. Happiness Map, 행복으로 가는 첫 번째 갈림길. 일 장. 당신의 가슴은 뛰고 있는가? 한국을 떠나면서 시작된 내 후반의 삶은 다이나믹 그 자체였다. 나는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내 삶을 주도하는 당당한 청년이었다. 내가 원하는 새로운 일을 할 때 느끼는 짜릿한 설렘을 즐겼다. 그동안 소심하고 말 잘 듣는 나의 인생 일막은 부모의 그늘과 사회가 정해놓은 틀 안에서 살았다. 주어진 숙제만을 하던 수동적 삶이었다. 부모 형제를 떠나 비행기를 타면서 모든 구질구질한 책임, 희생을 벗어놓고 떠났다. 내 안에 어떤 잠재력이 있는지 다 뒤집어 보고 싶었다. 다른 나, 과연 만들어질 수 있는지의 두려움보다 끓어오르는 혈기와 비장한 결심으로 처음 타는 비행기도 신기하지만은 않았다. What's the time now? 지금 몇 시입니까? It's quarter to ten. 십오 분 전입니다. 인터뷰어의 질문에 나는 대답했다. 한국 해외공사에서 사우디아라비아 해외 파견을 위해 간호사들을 인터뷰하고 있었다. 얼마나 한국 사람들의 영어가 엉망이었는지 아니면 한 사람이라도 파견시켜야 해서인지는 모르겠다. 영어 인터뷰를 보기 위해 줄을 선 간호사들을 붙들고 공사 쪽 직원이 순간 쪽집게 과외를 시켜주고 있었다. 그렇게 몇 개의 질문에 가르쳐준 대로 대답하고 나는 통과되었다. 이제 아버지한테서 신혼보증만 받으면 갈 수 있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절대로 해외에 가지 말라면서 보증을 서주지 않으셨다.
엄마는 중간에서 심란하셨는지 점집에 가서 물으셨다. 무당도 나를 도와주지 않았다. 보란듯이 무당의 점이 틀린 것을 증명해 주겠다고 큰 소리를 치며 무시했다. 그래도 속으로는 떨리기도 하고 찝찝하기도 했다. 몇 년 후 엄마는 나에게 고백하셨다. 날개를 벌써 활짝 펼쳤으니 말려도 소용없어요. 무당이 오히려 엄마를 말렸다고 했다. 육남매의 장녀로 태어난 나는 간호전문대학을 졸업하고 간호사가 되었다. 연애 한번 제대로 해보지 못한 모태솔로였던지라 엄마는 매주 선자리를 주선했다. 첫 직장이었던 대학병원에서 이 년차가 되었을 무렵부터는 결혼에 대한 압박이 두드러졌다. 맞선이라는 것이 만남부터 결혼을 견 얘기하던 시대라 양쪽이 마음에 들면 한두 달 안에도 결혼해야 했다. 병원에서 목소리 좋은 레지던트를 짝사랑하고 있는데 엄마가 보여주는 남자들이 눈에 들어올 리 없었다. 어영부영 있다가는 엄마 스케줄에 움직일 것이고 어떤 사내에게 낚아채일 줄 모르는 이 위험한 상황에서 었다. 역행, 역행자가 되기로 했다. 끝날 것 같지 않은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다. 내가 기억하는 한 그때가 처음으로 부모님 말씀을 기억한, 거역한 것이었다. 주변에 어른을 찾다가 큰 이모부에게로 달려가서 신혼보증을 받았고 그로부터 얼마 후 난 한국을 떠났다. 공항에 배웅하러 나온 부모님은 울었고 나는 웃었다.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다. 그리고 일 년 동안 전화 한 통, 편지 한 통을 쓰지 않았던 이유는 엄마의 한마디에 나의 마음이 무너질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다. 철저히 몸과 마음으로 거리두기를 하는 동안 엄마는 채워지지 않는 상실감으로 하나님을 만나셨다고 했다. 사우디에서의 간호생활은 딱 일 년으로 충분했다. 간호라는 행위는 한국에서의 연장이었지만 사우디아라비아 환자들과 언어적, 문화적, 종교적 차이가 엄청난 충격으로 다가왔다. 심리적으로 갇혀있다는 압박감에서 생긴 폐쇄공포증은 사우디를 떠난 후 꿈에서도 갇히는 적이 몇 년간 지속되었다. 단 일 년의 외국 생활인데도 돌아온 한국 생활은 예전 같지 않았다. 우물안 개구리가 우물 밖을 나가면 쉽게 우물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끊임없는 호기심은 결국 기회를 만든다. 나에게는 늘 전문대를 다녔다는 콤플렉스가 있었다. 마침 호주대학에서 한국에 홍보를 온 세미나에 참석하게 되었고 이것이 학사 학위를 딸 절호의 기회인 것을 알았다. 사우디에서 번 돈으로 결혼자금을 모아놓으신 엄마를 설득해 일 년치의 학자금으로 통크게 써버렸다. 컴플렉스가 컸던 것인지 아니면 외국 생활의 로망이 컸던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았다. 한국에서의 졸업 후 등록 간호사가 간호사의 경력을 인정해 다행히 뉴카슬 대학에서 사 년, 사 학년으로 편입할 수 있었다. 간호사 코스는 삼 년으로 끝이다. 다만 졸업을 위한 마지막 관문은 인턴처럼 일 년간 각 과를 도는 간호사 실습까지가 쓰는 석사가 되기 위해 하는 것으로 좀 더 학문적이라고 보면 된다. 호주 멜버른에 먼저 온 사우디에서 만난 선배가 내가 사는 뉴카슬에 편지를 보내왔다. 한국말을 배우고 있는 멋진 그리스 남자를 소개해주고 싶다는 내용이었다. 사진도 오고 가지 않은 순수한 펜팔은 넉 달이나 되었다. 남자친구가 귀엽게 한국말을 쓰면 그것을 복사해서 빨간 펜으로 고친 것과 나의 허접한 영어를 같이 보내주었다. 그도 똑같이 고쳐서 붙여주었다. 그러던 어느 화창한 오월 그가 찾아왔다. 펜팔로는 익숙한 관계였지만 실물은 처음 보는 것이라 엄청나게 설레고 긴장되었다. 멋진 옥색의 차에서 내린 그는 눈부셨고 우리는 첫눈에 큰 호감을 가졌다. 먼 길 오느라 아버지 차를 빌렸다는 굳이 안 해도 되는 말을 하는 솔직함도 좋았다. 그는 내가 좋아하는 상남자였고 나는 그의 귀여운 꼬맹이였다. 주말에만 볼 수 있는 장거리 연애가 시작되었다. 멜번과 뉴카슬의 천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우리는 격주로, 비행기로, 차로, 기차로 날랐다. 남자친구는 금요일에 일을 마치면 곧바로 차를 타고 멜번을 떠나 밤새 운전하고 오면 토요일 새벽에 도착했다. 내가 멜번 가는 것은 더 큰 모험이었다. 뉴카슬에서 금요일 학업이 끝나자마자 택시로 기차역에 가서 두 시간을 타고 시드니 공항까지 갔다. 그곳에서 한 시간 분 비행기를 타고 멜번에 도착하면 밤이 되었다. 어떤 땐 시드니에서 밤기차를 타고 밤새 추위를 떨며 다음날 아침에야 도착했어도 서로 부둥켜 안을 수 있어서 행복했었다.
유일하게 나의 밥벌이로 한 아르바이트는 한국 식당에서 한복을 입고 서빙을 하는 것이었다. 그러다 보니 주말마다 알바를 빠지게 되고 집주인 눈치가 보여 전에 맘 좋게 친구에게 물려주었다. 남자친구가 미안했던지 얼마간의 생활비를 보내주었고 난 이런 남자 세상에 다시 없을 거라 믿었다. 난 단단히 미쳐갔다. 게다가 장거리 연애로 쉽게 만날 수 없으니 우리는 애가 탔고 떠날 때마다 많이 아쉬워했다. 주중에는 너무 보고 싶어 전화통에 매달려 살았다. 전화요금이 할증되는 밤 열 시를 기다리는 것은 또 다른 고통이었다. 나중에 결혼할 때 기차표, 비행기표, 전화세 모두 증거자료로 충분했다. 그러다 남자친구는 회사에서 해외 출장이 있다고 했다. 같이 가고 싶다고 했다. 하지만 일 년 동안의 학생 비자로 나갈 수는 있어도 들어오는 것이 문제가 되었다. 당시에 나는 졸업 후 미국으로 간호사 취업을 위해 시험 준비도 같이 하고 있었으니 학생 비자를 연장해서 받고 싶지는 않았다. 그런데 그가 뜻밖의 제안으로 결혼 프로포즈를 했다. 결혼은 비자 문제로 해외를 드나는 드는 것은 물론이고 내가 미국에 가지 않는다는 두 마리 토끼를 한 방에 끝낸 기가 막힌 기획이었다. 그가 출장을 내 학업이 끝나는 대로 미룰 테니 구월 방학 벌 수 있다고 했다. 어디 주저할 일인가. 무조건 yes yes였다. 아, 이 얼마나 가슴 떨리는 일이었던가. 구월 방학이 시작된 날 밤 멜번에 고 다음날 토요일 결혼 반지를 사고 몇 주 전에 눈여겨보았던 투피스와 모자를 준비했다. 그리고 드디어 결혼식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샤워하고 준비하려는데 마음이 초조했다. 차라리 준비된 미장원이나 웨딩 플래너가 있었더라면 훨씬 덜 긴장한 것 같았다. 하지만 우리의 결혼은 초고속 초미니였다. 다행히 나와 남자친구는 허례허식을 좋아하지 않는 실질주의자, 무신론자였다. 결혼신고소에 마련된 작은 방에서 주례사가 서약받고 증인을 세워 사인을 하고 끝이 났다. 남자친구는 직계가족이 축하해주기 위해 오셨지만 내 측에서는 딸랑 두 쌍 부부가 전부였다. 아버지는 파-, 결혼도 반대하셨다. 사위가 외국인이라는 이유 때문이었다. 지금은 국제결혼이 흔한 일이지만 외국 가는 것도 흔치 않았던 때 결혼까지 한다는 것을 고지식한 아버지가 허락해 주실 리가 없었다.
아버지께는 죄송했지만 결혼해서 잘 살면 언젠가 부모님도 이해해 주실 거라 믿었다. 피로연은 시댁의 차고에서 준비되었고 전날 한국의 전통 음식을 보여드리고 싶어 해본 적도 없는 잡채도 만들었다. 결혼식 케이크는 동서가 손수 만들고 나의 부케는 남자친구의 대모가 해주었다. 다행히 아버지 몰래 엄마가 보내준 초록색 치마와 분홍색 윗도리에 한복을 입고 춤까지 추면서 씩씩함을 보였다. 남자친구의 어린 조카가 준 꽃다발만 아니었어도 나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을 것인데 말이다. 나의 인생 이막의 세트장은 일장과는 완전히 다른 한국 밖이다. 나의 삶을 능동적으로 주관하는 주인이 되었다. 그동안 몰랐던 나의 진취적인 잠재력을 발견하고 성장하고 있다. 이제 나의 가슴을 뛰게 하는 멋진 외국인을 남자 주인공으로 맞이하고 행복을 방패로 불행을 막아내는 자신감 넘치는 결혼 생활을 시작하려 한다.